Was this man John sent by the Lord as a witness?
Yes, he was.
What was he supposed to witness?
I mean, he testified to the light.
The light. What, what is the light?
I believe it was Jesus Christ.
Do you think we'll find out more in later verses?
Yeah, sure.
Should we read verses nine through thirteen?
Sure.
All right, let's read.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The true light that gives light to everyone was coming into the world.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He was in the world, and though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but his own did not receive him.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Yet to all who did receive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he gave the right to become the children of God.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임이라.
Children born not of natural descent, nor of human decision, or a husband's will, but born of God. The true light that gives light to everyone was coming into the world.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He was in the world, and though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but his own did not receive him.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Yet to all who did receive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he gave the right to become the children of God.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Children born not of natural descent, nor of human decision, or a husband's will, but born of God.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임이라.
Hello everyone. Daily English Bible Study 영어로 읽는 요한복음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보실까요? The true light that gives light to everyone was coming into the world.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그 참된 빛은 이렇게 되죠. 자, 이 참된 빛이 바로 이 문장 전체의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that 이하가 나오는데요. 이 that 이하는 바로 어떠한 역할을 할까요? That은 관계대명사로서 관계대명사절을 이끌면서 앞에 오는 the true light를 설명해 줍니다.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 that이 이끄는 절 보겠습니다. Gives light, 빛을 비추어 주는 그 참빛인데요. 빛을 주다는 말은 빛을 비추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누구에게 빛을 비추어 줄까요? To everyone, 각 모든 사람, 그죠? 각 모든 사람들에게, 각각의 사람들에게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관계대명사절이 수식을 해주는 그 앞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일 때는요. 여러분 두 번째 동사를 한번 찾아보세요. 관계대명사절 안에 gives라는 첫 번째 동사가 왔죠. 그 다음에 쭉 보면 was coming이라는 동사가 두 번째 나오고 있어요. 이러할 때는 아하, 관계대명사절이 두 번째 동사 앞에까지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the true light 주어에 해당하는 동사는 바로 관계대명사절 뒤에 오는 was coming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문장의 구조가 보이시죠? 자, 이 문장의 구조는 관계대명사 절이 앞에 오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 수식을 받는 명사는 바로 그 문장의 또한 주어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 관계대명사 절 뒤에 오는 동사가 바로 주어에 연결되어지는 동사라는 것, 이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The true light, 그 참된 빛은 빛을 비추어 주는, 그죠? 누구에게요? 각 모든 사람들에게, 각 사람에게 빛을 비추어 주는 그 참된 빛은 was coming, 오고 있었습니다. 즉 왔습니다. Into the world, 어디에요?
세상으로, 즉 세상 가운데에 왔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두 번째 문장, He was, 그는 있었습니다. 비동사는 있다 이런 뜻이겠죠. 그 다음 중요한 것은 바로 인칭 대명사 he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앞에 나오는 문장에 the true light, 그 참된 빛을 받는 인칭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 참된 빛은, 즉 그는 있었습니다. 어디에 있었을까요? In the world, 세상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And, 그리고 자, 그 다음에 though라는 접속사가 나오는데요. though라는 접속사가 이끌어주는 종속절은 바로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though의 접속사의 뜻 알죠? 어떤 뜻일까요? 비록 뭐뭐이지만 이런 뜻이겠죠. 또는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접속사 뒤에도 주어가 나오겠죠? The world, 그 다음 동사 was made가 동사죠. 비동사와 과거 분사가 같이 연결되어서 수동태의 모양입니다. 그죠? 그 세상이 was made, 지음을 받다 이 말이죠. 그죠? 세상이 지은 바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죠? 어디에요? 누가요? Through him, 그죠? 그를 통해서, 그를 말미암아 이런 뜻이겠죠. 여기서 through, 그를 통해서, 즉 그로 말미암아, 뭐뭐로 말미암아, 뭐뭐로 뭐뭐를 통하여 이런 뜻이죠. 여기에서 through him 나오는데요. 그를, 여기에서 him이라는 이 인칭 대명사도 앞에 나오는 그 참빛에 해당하는 어, 참빛을 받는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접속사 though가 이끄는 절이에요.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즉 참된 빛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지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문장 전체의 주어는, 주절은 바로 이 the world로부터 시작하는 did not recognize him까지. 자, the world가 주어고요. Did not recognize, 자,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him, 그를, 마찬가지죠. 쭉 the true light를 계속 받아오고 있는 인칭 대명사 he 또는 him. 여러분 같이 어, 알아두시고요. 자, 세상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 그는 왔습니다. 그죠? 마찬가지 그는 the true light. 그는 왔습니다. 어디에 왔을까요? 어디 어디에 오다 come to 뒤에 장소가 나오겠죠?
자, to that. 거기에 왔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서 that, 거기라고 해석을 했는데요. 어디일까요? Which 관계대명사가 이끌어주는 절의 수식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 자, 그가 거기에 왔습니다. 어디일까요? Which was his own. Own 하는 말, 그 자신의 것, 즉, 그 자신의 땅, 그 자신의 나라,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어질 수 있겠는데요. 자, 그 자신의 것인 그 나라 또는 그 세상 또는 그 땅에 그가 왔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에서 he 또는 his는 다 동일한 true light를 받고 있다는 거죠. But 그러나 his own did not receive him. His own 주어예요. 그죠? 그 다음 동사 did not receive 동사구, him은 마찬가지 목적어 동일하게 him으로 받아줍니다. 자, 그럼 보세요. 그 자신의 것은 이 말인데요. 여기에서는 그 자신의 것인 그 땅, 그 자신의 것인 그 세상에 그가 왔지만 그 자신의 누구일까요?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로서 여기에 own 뒤에 people, 백성을 가리키는 이 people 하는 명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 의미가 더 명확해질 수 있겠습니다. 그 자신의 백성들은 did not receive him, 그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즉 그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Yet, yet, 자, yet 하는 말이 문장의 맨 앞에 나올 때는 그러나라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to all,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to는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입니다. 자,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뜻인데요. 어떤 모든 사람들일까요? Who did receive him? 자, 여기서 who도 마찬가지 관계 대명사인데요. 관계 대명사가 이끄는 절이 him 여기까지. 자, did receive him. 그를 마찬가지 지금 계속 the true light를 받는 인칭 대명사 he, him, his 마찬가지 him 연결된다는 거 이제 아시겠죠? 그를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왜 did가 앞에 나왔을까요? 그죠? 여기에서는 나중에 한번 선생님 기회가 되면 설명하겠지만 그를 정말로 영접하는 사람들에서 이 did라는 것은요, 뒤에 나오는 receive라는 동사를 강조해주는 말이 되겠습니다. 강조하기 위해서 왔어요. 이렇게 동사를 강조하는 이러한 do나 does나 또는 did는 정말 이러한 뜻으로서 해석을 해주면 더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집니다. 그래서 보세요. 그러나 그를, 즉 참된 빛을 정말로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참으로 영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런 뜻이래요. 그 다음 코마, 그 다음 to, 또 to가 나왔어요. To 마찬가지 누구누구에게 이런 뜻이에요. 어떤 사람들이죠? To those, 그러한 사람들에게. 자, 그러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죠? 뭐뭐 하는 사람들, those who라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데요. 자, 마찬가지 여기에서도 who believed in his name. Believe in, 누구누구의 존재를 믿다. 그죠? 신적인 존재를 믿다. 그의 이름을, 즉 어, true light. 그죠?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이런 뜻이에요. 자, 여기에서 일단 크게 이렇게 끊으시고요. 이 문장 전체의 주어는 but, 어, yet이라는 이 그러나라는 접속사가 이끄는 절 안에 문장에서 가장 대표적인 주어는 바로 he가 돼요. 그는, 즉 참된 빛은 gave, 주었습니다. 무엇을 주었을까요? The right, 뭐예요? 권리를 주었습니다. 즉 권세를 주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어떤 권세일까요? To become. become이라는 동사는 뭐뭐가 되다 이런 뜻이죠. 그럴 때 이 become이라는 동사가 to와 같이 연결되어서 우리가 이것을 to 부정사다 얘기해 줍니다. To 부정사는 앞으로 많이 나오겠는데요. 또 문장에서 여러 가지 역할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요, 앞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하여 설명해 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뭐뭐가 되는 역, 어, 권리 또는 권세를 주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뭐가 되는 권세를 주었을까요? become 동사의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는 children of God, 하나님의 자녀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선생님이 여기에서 to부터 해서 여기 in his name까지 자, 두 개의 구가 to, to로 연결되었는데요. 이것은 바로 강조되어서 앞으로 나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떤 문장인가 하면요. He gave the right to become children of God to all who did receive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이런 뜻이에요. 그러나 이 문장에서 to부터 in his name까지는 바로 강조되어서 앞에 나갔어요. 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어떤 사람들에게 주었을까요? 그죠? 그를 진실로, 참으로, 정말로 믿는 모든 자들에게, 그리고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그죠? 이렇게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dash가 나오고요.
여기서 children 하는 명사가 나왔는데요. 이 뒤는 다 이 children을 다시 설명해주는 그러한 구문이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의 자녀, 그 자녀는 어떤 자녀일까라는 거를 뒤에서 설명하고 있죠. 그러면 born of라는 것 여기에서 하나 우리가 알아둬야 될 구문이 되겠습니다. 무슨 뜻인가 하면 어디 어디로부터, 그죠? 태어나다 또는 어디 어디에서 태어나다 이런 뜻이에요. 어디 어디로부터 또는 어디 어디에서 태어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이 구문을 이용, 어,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또 하나의 구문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not 그리고 연결되어질 때 코마 그 다음에 but 이렇게 됐죠. 그죠? 어떤 구문을 이제 알아야 될까요? Not A but B. 자, 이 구문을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구문인데요. 어떻게 해석하죠? A가 아니라, 그죠? 그 다음에 B이다 해서 B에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자, 자녀들, 어떤 자녀들? 태어난 자녀들이에요. 그러면 어, 어디에서부터 태어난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앞에 not이 있으니까 뒤에 오는 말들이 일단은 부정이 되었습니다. 어디까지 이렇게 부정이 되어질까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of부터 해서 husband's will까지가 바로 부정이 되어지는 거예요. 보세요. Natural descent. Descent란 말은 가문, 자손, 혈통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natural, 자연적인 혈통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혈통에서부터가 아니라 이런 뜻이에요. Nor 앞에서 한번 부정이 되어서 다시 뒤에서 부정을 합니다. 그럴 때 필요한 거 nor. 그 다음에 of는 born에 걸리는 거예요. 그 다음 보세요. Human decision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인간의 결정, 즉 인간이 어떤 계획을 세우거나 인간의 욕구가 아니다 이 말이겠죠. Human decision or 혹은 a husband's will, 이것을 하나의 chunk로 생각하세요. A husband's will, 남편의 will 뜻이겠죠. 남편의 뜻이나 또는 의지로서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이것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러면 but 뭘로 태어났다는 겁니까? Born of God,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자녀를 말함이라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제일 마지막 구문 조금 어, 복잡한 듯 보이지만 born of, 그 다음 not A but B의 구문을 알면은 여러분 충분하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or는요, 너무 혼란스럽게 생각하시지 말고 여기에서 Nor of human decision or a husband's will. 요것을 같은 chunk로 묶어서 해석을 하시면 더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어질 겁니다. 여러분, 선생님은 오늘 이 문장을 한번 기억하고 싶습니다. 보세요. Yet, to all who did receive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즉, 그를, 즉 참된 빛을 진실로, 정말로, 참으로 receive, 영접하는 모든 자들에게, 그리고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런데 그 자녀는 혈통으로나 인간의 결정으로나 육정으로나 또는 남편의 뜻에 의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그 자녀를 말함이라. 이 말씀을 저는 오늘 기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십사 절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 bye everyone.
The true light that gives light to everyone was coming into the world. He was in the world, and though the world was made through him, the world did not recognize him. He came to that which was his own, but his own did not receive him. Yet to all who did receive him, to those who believed in his name, he gave the right to become the children of God. Children born not of natural descent, nor of human decision, or a husband's will, but born of God.